오케이, 뭐.
이 콤마 이고 반지름이 이짜리니까 X축에도 접하고 어디도 접하고 Y축에도 접하고 그런 원이다 얘기지잖아. 이 콤마 이니까. 그래서 이런 식의 원이 그려지죠. 얘는 이 콤마 이, 반지름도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더하기 콤마 이니까 이렇게 지나겠네.
직각삼각형.
작다니까 여기 면적 구해라. 지금 이야기죠. 부채꼴의 넓이에서 직각삼각형 넓이하면 되겠네. 그지? 자, 이 부채꼴의 넓이는 원의 넓이 얼마다? 사분의 일. 원의 넓이는 사 파이니까 사분의 일 파이 빼기 직각삼각형 밑변도 이고 높이고 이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그래서 답은 뭐가 된다? 파이 마이너스 이가 저 색칠한 부분의 영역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쭉 넘어갑니다. 자, 이십육 번 갑시다. y는 엠엑스 더하기 이가 오 콤마 일과 이 콤마 삼 사이를 지날 때 m값의 범위를 구하라 그랬어요. 어쩔까? 이십육 번.
사이로 지나야죠.
그렇지, 사이를 지나야지.
그럼 두 개를 이어야죠. 영, 이,
자, A점의 좌표는 어디 있고? 오 콤마 일. 일, 이, 삼, 사, 오 콤마 일. A점의 좌표. B점의 좌표는 이 콤마 삼. 근데 y는 엠엑스 더하기 이라는 이 직선에 점이 하나 숨어 있는데 m값이 무엇든 간에 이 직선이 반드시 지나는 점이 저 직선 안에 있거든.
영, 이.
그렇죠. x에 영 넣으면 y가 얼마 나와? 그러니까 영 콤마 이는 무조건 지나야 돼, 안 지나야 돼? 요 점은 지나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긋거나 이렇게 긋는 사이면 지나겠죠. 에이비 사이를.
그쵸.
그럼 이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고 싶으면 이, 삼을 넣으면 되죠.
그쵸.
그럼 얼마가 돼?
이분의 일.
그래서 m은 여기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 되고, 얘는 오, 일을 놓죠. 오, 일.
빼기 오.
그럼 얼마가 돼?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 되죠. 근데 경계를 포함하냐 안 포함하냐?
당연히
사이라고 말할 때는
안 포함하죠.
A점도 포함하지 않고 B점도 포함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이 기울기도 포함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안 해야 되지. 그래 안 그래야? 이렇게 표시하면 부등식 M값의 범위가 나온다. 이렇게 되는 거죠. 되겠나? 자, 삼십삼 번. 이거 좀 힘들 수도 있으니까. 이런 게 한 번 나왔는데 못 맞춘 애들이 없었어, 이건. 건대 쪽에서 한번 이런 삼십삼 번 절대값하고 원하고 섞인 것들이 나왔는데, 그렇지, 맞추라고 내는 문제죠.
맞추는 거죠?
근데 그것도 못 맞추면 어떡해? 그것도 공부 안 해가지고.
누가요?
그런 애들 많지. 맞추라고 내는 것도 못 맞추는 애들.
할 수 있죠.
친해져가지고 지네끼리 한창 놀러 다닌다고 십이월 달에.
왜요?
친해져가지고 주말마다 노래방 가자, 카톡하고 또 뭐하자 뭐하자 주말마다 어울려가지고.
왜 친해져요? 왜 친해져요?
매일 보니까 친해지지.
왜, 왜 맨날 보는데요?
<laughs> 자, 봅시다. 삼십삼 번. X절대값, Y절대값은 일보다 작거나 같다. 자, X절대값, Y절대값은 일보다 작거나. X절대값, Y절대값 일. 어떻게 그리는지 내가 얘기해 줬죠? 일, 일. Y축 대칭, X축 대칭, 원점 대칭. 그럼 안쪽이죠, 지금? 작다니까? 자, B는 원을 그리네. X제곱, Y제곱 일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얘는 요번에 원을 그려야 돼. 원. 다른 걸로 그릴까? 원을. 자, 이런 식으로 원을 그리죠. 이것도 안쪽이니까 안쪽. 그러면 두 군데 겹치는 데는 이 마름모가 겹치는 데겠지? 음, 세 번째. 자, C는 Y의 절대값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허허, 이거 뭐냐? 그럼 먼저 얘를 그려볼까?
네.
얘는 어떻게 그리지?
영, 마이, 영, 마이너스, 아니, 영, 일.
이런 식으로 이차 함수가 그려지죠. 이런 식으로 이차 함수가 그려져요, 안 그려져요?
그러죠.
이런 식으로 이차 함수가 그려지는데 절대값을 씌웠으니까 음수값이 나올 수 있어, 없어? 이 전체가 음수값이 되면 돼, 안 돼?
이 전체가 음수값이 되면 되겠냐, 안 되겠냐?
안 되죠?
안 되죠. 절, y 절대값이 음수가 되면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y 값이 음수값을 갖지, 얘네들은. 얘네들은 y 값이 음수값을 가져, 안 가져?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없는 거죠, 지금. 대신 양수값을 하나 가지면 그게 절대값을 푸니까 뭐가 된다? 그죠? 그래서 요 빨간 이차 함수 그래프를 밑에도 똑같이 대칭으로 그린다, 안 그린다? 그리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지금.
뭐라?
작다니까 또 안쪽이죠? 그럼 세, 세 그래프가 겹치는 데는 결국 뭐가 돼? 마름모가 겹치는 부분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마름모는 얼마야, 넓이가?
넓이요?
음.
아, 뭐?
당연히 일이죠. 루트, 아니, 이.
똑바로 안 해? 이지, 이.
네.
음, 마름모 넓이는 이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넓이 뭘 안 했는데?
자, 삼십오 번 몇 번이 답일까요?
삼십오 번? 아씨. 당연히 사,
일, 이 번 형태일까? 삼, 사, 오 번 형태일까?
삼, 사, 오 형태죠.
삼, 사, 오 번 형태 중에 몇 번이 답일까요?
사 번이 답이죠. 아, 이게 왜 몰라? 틀리면 내 손에 장애입니다.
사 번이 답이죠?
오,
아닌 것 같은데요?
사 번 맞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오, 어떻게 알았어요?
자, 넘어가서 쭉 숙제야.
너도 너 나, 오늘 여기서 나, 나 지금.
뭘 어디까지야? 아직 남았는데. 앉아. 쭉 넘어가서 마지막 하나 더 할 게 있죠.
어디요, 너?
쭉 넘어가서
그냥 번호줘. 나 지금 너무 졸려.
시끄러. 육십이 번 갑시다.
백육십이요?
그렇죠. 육십이 번도 또 한 가지 부등식의 유형이니까.
이거 뭔데요? 최대 공급량 이건 뭔?
자, 공장에서 두 제품 에이비를 각각 한 개씩 생산하는 데 필요한 피큐의 소모량과 하루 최대 공급량을 나타낸 것이다. 이 공장에서 제품을 생산하여 얻을 수 있는 하루 최대의 이익을 구해보자. 이것도 부등식의 영역에서 문제로 나오는 한 개의 유형이기 때문에 요거까지는 알아야 이제 부등식은 어느 정도 감을 잡고 간다, 이 말이지.
오늘 하루만 다 끝내도 돼요?
충분하죠? 자, 표를 보면 A, B, 그 다음 P, Q 이런 식으로 써져 있죠. 그리고 삼, 일, 일, 이, 얘는 얼마? 사천 원의 이익이고 얘는 삼천 원의 이익이고 공급량은 백오십이고 공급량은 백이죠.
자, 피큐의 소모량과 하루 최대 공급량을 나타내는데 이익금을 뭐가 돼야 돼? 최대가 돼야 돼. 그러면 제품 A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P는 삼을 쓰고 Q는 일을 써서 한 개의 제품이 나오는 거죠. 그죠? 그럼 만약에 A 제품을 X개 만든다면 얘는 삼 엑스만큼 쓸 거고 얘는 X만큼 쓸 거다 이 말이지. 개수니까. 한 개에 삼이면 P가 두 개면 삼 곱하기 이가 필요할 거 아니야. 그리고 Y의, B의 제품을 이번에는 Y개 만든다고 하면 얘는 일 곱하기 Y, 이 곱하기 Y만큼에 쓸 거다 이런 얘기지. 그죠? 그리고 P의 양은 총 얼마야? 그러니까 삼 엑스를 더하고 Y를 더한 게 얼마를 넘으면 안 돼? 백오십을 넘으면 안 돼요. 또 X 더하기 이와이는 뭘 넘으면 안 돼? 백을 넘으면 안 돼요.
백육십 아니에요, 이거? 백오예요? 백이로 쓴 거예요?
백을 넘으면 안 되죠.
아이씨.
그러면 보세요. 이제 부등식의 영역을 보면 얘는 X절편이 얼마야? 오십.
백오십.
Y절편은 얼마? 백오십. 하고 이렇게 긋는 거죠. 근데 Y가 작다니까 어디예요? 아래쪽이고. 얘는 X절편이 얼마? 백. Y절편은 얼마? 오십. 작다니까 이렇게 그려져서 작다죠. 그럼 겹치는 부분은 어디다? 여기죠, 여기. 그리고 여기에 최대 이익은 두 그래프가 뭐 하는 지점?
만나는
만나는 지점에 엑스, 와이를 대입, 찾으면 그게 바로 최대 개수가 나오는 거죠. 그럼 개수 곱하기 금액, 개수 곱하기 금액 하면 이익금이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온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둘이 연립합니다. 그럼 밑에다, 밑에다 세비할까?
아니요? 위에다, 위에다 이백.
삼 엑스 더하기 육 와이는 삼백?
아니, 밑에서 이백.
그럼 이렇게 빼면 어떻게 돼? 삼 엑스 지워지고 오 와이는 얼마가 돼?
Y.
백오십.
백오십. 그럼 X는 얼마? Y는 얼마?
삼십.
삼십. Y가 삼십이니까 육십, X는 얼마? 사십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사십 개 생산하고 얘는 삼십 개 생산하고 둘이 더하면 최대 이익금이 된다까지 해야지 이제 부등식의 영역은 끝났다. 이렇게 되는 거죠.
사요나라.
아, 미치겠네요. 물론.